네, 오늘은 관계 속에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목회자로서 말씀을 매주마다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준비해서 강단에 설 때마다 늘 저 자신에게 던지는 질문이 한 가지 있어요. 그게 뭐냐? 나는 과연 내가 전하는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네. 앞에 서서 떠드는 사람이 자기가 말하는 대로 그렇게 살지 않으면 듣는 사람들도 에이 저게 뭐야? 쯧쯧쯧 하면서 전혀 의미 없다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인지 저는 매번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내가 말하는 대로 나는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하며 말씀을 준비하고 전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떤 날은요, 말씀을 준비하는데 제가 키보드로 이렇게 설교를 치는데요, 키보드의 첫 글자를 치기도 어려운 주제들이 있습니다. 어려운 말씀들이 있습니다. 어떤 말씀들이 이 설교자에게 가장 어려울까요? 바로 목회자인 저도 그렇게 살기 힘든 주제를 여러분들에게 말해야 할 때 그렇습니다. 그런 주제들 중에 하나의 주제가 바로 오늘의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화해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왜 이 화해라는 주제가 저에게 어려울까요? 저도 화해하기가 싫고 또 화해하고 싶지 않은 때가 있고 화해하기는, 화해하는 것은 저에게도 참 어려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화해라는 건 말하기는 쉽지만 살기는 쉽지 않은 주제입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많아서 여러분들에게 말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요, 특별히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말씀을 좀 준비하면 좋을까요? 우리 아이들에게 꼭 하나님이 전하고 싶은 말씀일 텐데 내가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한 사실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저한테 엎드려서 하나님, 나도 화해를 못하는데 어떻게 내가 말씀을 전해야 될까요? 이렇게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신 말씀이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네 힘으로 다 하려고 하니까 힘들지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부터 믿는 것, 또 그 말씀에 반응해서 살아내려고 다짐하는 것까지, 더 나아가 그 말씀을 삶에서 기억하고 또한 실천하기까지 전부 우리 힘으로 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들으며 구해야 합니다. 무엇을요? 그렇게 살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브니엘 여러분, 우리 이 마음을 잃어버리지 맙시다. 어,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뜻과 내 생각과 다르더라도 또 그러기 싫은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할지라도 그럴 의지나 힘조차 전혀 없는 것 같더라도 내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감당해 가려고 노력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오늘 이 말씀도, 이 화해의 말씀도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좋은 선물일 거라고 믿고 사낼, 살아낼 수 있게 기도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대로 살아내길 작정하고 엎드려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듣게 되는 말씀대로 살아내려고 기도하면서 발버둥 치면 내 힘으로 할 수 없었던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먼저 오늘 말씀을 어, 말씀의 처음을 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자, 한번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관계의 문제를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네, 먼저 처음으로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사실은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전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은 어떤 사람에게 화해가 필요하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예수님은 어떤 사람에게 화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십니까? 제단에 예물을 드리러 나온 사람에게 화해가 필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단은요, 오늘날처럼 우리가 오늘날 예물을 드리는 헌금 바구니 같은 그런 개념이 아니라요, 이스라엘의 수도인 예루살렘의 성전 가운데 있는 제단 앞에 예물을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당시에 믿음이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전역에서 이 예루살렘 성전, 수도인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제단 앞에 예물을 드리기 위해 자기들이 준비한 예물들을 가지고 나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이 마태복음 오 장인데요. 마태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이 이 설교를 하고 있는 곳이, 그 위치가 갈릴리라는 지형인 것을 생각해 볼 때 갈릴리에서 예루살렘 성전의 제단까지의 거리는 일주일이 좋게 걸리는 거리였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여기서 말한 것은 무엇입니까? 일주일 동안 걸려서 예물 앞, 제단 앞에 예물을 드리러 나온 자들이라 할지라도 화해할 것이 생각하면 화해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즉 예수님이 설명하는 예물의 제단을, 예물을 제단에 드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일주일의 시간이 걸리는 걸 감수하고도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는 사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에게도 무슨 일이 생긴다? 화해해야 할 일이 생긴다는 걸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어떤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사람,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고자 노력하는 사람, 예배를 그만큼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무슨 일을 겪는다고요? 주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갈등을 겪는다는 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화해해야 할 일이 생긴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사실은 무엇입니까? 신앙이 좋은 사람이나 좋지 않은 사람이나 상관없이 우리는 모두 다 관계의 문제를 겪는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건요, 문제가 없어진다라는 게 아니에요. 혹 여러분 주변에 신앙이 좋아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들의 삶에도 여전히 문제가 다 있습니다. 와, 저 형은, 저 누나는, 저 오빠는, 저 선생님은, 저 강도사님은 정말 신앙이 좋아 보인다 생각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가가서 한번 물어보십시오. 그들의 삶에도 말로 표현할 수 없지만 관계의 문제, 또한 삶의 어려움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살아가는 동안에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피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 중에 혹 나는 왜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데, 예배도 이렇게 열심히 드리는데, 하나님을 향해서 헌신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과 사이에서 잘해주려고 노력하는데 이렇게 문제가 생기지? 그런 생각이 드는 친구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중에 혹 그런 생각이 드는 친구들이 있다면 안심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삶에서 관계의 문제가 생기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신앙과 연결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문제 없는 삶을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모든 문제가 사라진다라고 말씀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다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한 가지를 약속하셨습니다. 모든 문제가 사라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모든 문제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라는 걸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들의 삶에 문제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문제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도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많은 사람을 만나고 또 많은 관계를 맺으며 살아갈 겁니다. 그 관계 속에서 문제가 없진 않겠지만 기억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 관계의 문제 사이에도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일 여러분의 삶 속에 관계의 문제가 생기셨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 문제를 하나님도 함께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렇다면 다음으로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무엇입니까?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문제는 직면해야 해결된다. 다음으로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이것입니다. 문제는 직면해야 해결된다는 사실요. 오늘날 관계의 문제를 겪는 많은 사람들은 그 문제를 직면하기보다 피하거나 혹은 내버려 두는 것을 선택할 때가 많습니다. 내 힘으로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으니까 문제를 가만히 내버려 두거나 혹은 피하는 것입니다. 친구들과의 사이의 문제, 사람들과의 사이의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풀기를 고민하기보다 내버려 두거나 혹은 피하거나 더 나아가서 손절하기를 먼저 생각합니다. 더 쉬운 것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관계의 문제를 내버려 두거나 손절하거나 피한다라고 해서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에 이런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너무 관계가 힘들어요. 너무 이 친구랑 함께하는 게 힘들어요. 물론 문제를 내버려 두거나 또, 또는 손절하거나 피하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놓치는 한 가지 사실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연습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공부를 잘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풀기 어렵고 싫은 것들을 꾸준히 해나가는 사람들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고등수학 일 단원 다항식 문제를 잘 풀고, 아, 이 문제 너무 쉬워, 이 문제 내가 너무 좋아하는 문제야, 이 문제 너무 재밌어 라고 생각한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이 친구가 좋아하는 문제는 다항식 문제를 푸는 겁니다. 근데 이 친구가 만일 계속 자기가 좋아하는 다항식 문제만 풀어간다면 자기가 풀기 어려워하는 명제, 함수, 방정식, 미분적분 등을 자기가 풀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 문제들을 풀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친구는 영영 그 문제를 풀 수 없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관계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와 다른 사람, 나와 맞지 않은 사람, 그런 사람과 관계의 문제가 생겼다면 우리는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 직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 모두 다 여러분들은 좋은 환경에 있습니다. 왜냐? 학생 때 만나는 친구들과 겪는 문제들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겪게 될 관계의 문제들보다 훨씬 단순하고 풀기 쉬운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문제가 생겼을 때 피하거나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 하나님과 함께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 연습하는 훈련, 방법을 찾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문제를 직면할 때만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깨어진 관계를 되돌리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화해의 손을 내밀었다가 거절당하고 상처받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우리는 화해를 종종 망설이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마음은 이 모든 화해의 문제를 나 혼자서 감당해야 된다라고 생각될 때 드는 마음입니다. 제가 아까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렸죠. 우리 힘으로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고. 관계의 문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모든 사람과 사이에서 일어나는 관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할 만한 용기도 없는 게 사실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관계의 문제를 직면해야 될까요? 바로 문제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고린도후서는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었다라고 말입니다. 즉 우리는 우리 힘으론 화목해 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화목하게 할 힘을 주시는 분이라고 알려주십니다. 사랑하는 브니엘 여러분, 아까 강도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설명한 것이 기억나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삶에 문제 없는 삶을 약속하신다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모든 문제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관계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앞으로 우리 삶에서 관계의 문제를 전혀 없을 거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모든 문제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즉 여러분들이 주변의 사람들과 깨어진 관계, 관계의 문제를 겪고 있는 상황이 있다면 그 문제의 상황을 하나님께서 함께 보고 계시겠, 보고 계신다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과 화해하고 싶어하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잘 아십니다. 또 여러분과 화해하기 원하시는 그 영혼의 마음을 잘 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아실 뿐만 아니라 마음을 만지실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깨어진 관계를 만지기 시작하실 때 비로소 화해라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누군가와 화해한다라는 건 기적입니다. 두 사람이 마음이 상해 있는 정도도 다르고 또 그 마음에 용기가 생겨서 다시 관계를 회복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타이밍도 서로 다릅니다. 용서를 구하고 받아주는 시기가 서로 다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다른 두 사람의 마음이 함께 모여서 한 마음이 되는 것, 화해하게 되는 것은 다른 말로 하자면 기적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화해를 통해서 두 사람의 마음을 만지시고 다시 하나 되게 하시는 기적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화해의 문제를 피하게 되면 문제 가운데 사람을 만지셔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기회조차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관계의 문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도구와 같습니다. 두 사람의 깨어진 마음은 깨어진 것에서 끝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잘못으로 상처 입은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운데 누군가 때문에 상처 입은 마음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기도할 때 누군가에게 상처 입은 마음을 낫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게 되면 나는 잘못 없어 라는 마음에서 아, 내 이런 말과 행동이 상대방에게는 상처가 될 수 있겠구나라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너무 완벽한 존재라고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내 말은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 않아. 나는 꽤 괜찮은 사람이야 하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면 우리는 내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나도 상처를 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본성적으로 죄인이기 때문에 남보다 나를 더 먼저 생각하는 이기적인 마음, 남에게 상처가 되더라도 내 자신을 항상 먼저 생각하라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그런 죄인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면, 아, 나도 죄인이구나, 관계의 문제에 있어서 나도 문제가 있는 사람이구나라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했던 내 모습에서 상처를 줄 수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상처를 준 사람이 자기의 잘못이, 자기의 잘못을 알게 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상처를 입은 사람이 상처에 매이지 않고 상대방을 온전히 받아줄 수 있는 마음으로 회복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화해가 필요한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혹시 알지 못하는 중에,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상처를 준 사람은 없습니까? 남 모르게 아파하고 있는 그 사람의 마음을 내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기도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 나에게는 누군가에게 받은 상처가 있는데 내 힘으로는 도저히 이 상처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 상처를 낫게, 이 상처를 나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상처를 준 사람이나 받은 사람 모두 하나님 앞에 엎드려 이 모든 관계를 해결해 주실 수 있도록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낮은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할 때, 기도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베푸실 것입니다. 화해라는 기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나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마음에서 다른 사람들의 상처를 이해하고 용납해 줄 수 있는 온전한 모습으로 우리를 세워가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관계의 문제가 찾아오면 더더욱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깨진 관계를 내버려 두거나 회피하지 않고 무관심이나 손절로 문제를 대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엎드릴 줄 알아야 합니다. 문제는 하나님을 보게 하는 도구입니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관계의 문제를 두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만이 이 관계의 문제 가운데 일하시는 기적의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화해는 사람들과의 사이 속에서 일하시는 기적과 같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화해는 하나님께서 또 다른 무엇인가로 우리에게 받으시는 것이 됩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삼 장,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하나님은 예물을 드리기에 앞서서 먼저 가서 화목하고 예물을 드리라고 말합니다. 이건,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 화해가 또 다른 의미의 예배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형식이 갖춰져 있는 예배만을 예배라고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예배만을 예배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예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나의 욕심, 나의 생각, 나의 이기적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말씀을 따라 살기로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것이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아닙니까? 내 마음대로 하고픈 것들을 포기하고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발걸음을 옮기려고 하는 것이 예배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형제에게 화해의 손을 내미는 것 또한 우리가 드리는 또 다른 예배인 줄 믿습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 생각하면 억울한 것이 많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잘못하지 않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화해의 손을 내미는 건 불편하니까 굳이 그 불편한 일을 내가 왜 해야 되나, 먼저 해야 되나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모든 마음까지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것이 예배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과 뜻, 내가 먼저 왜 화해를 해야 해 라고 하는 마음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에 순종하기로 결심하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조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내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화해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순종하는 것이 진정한 예배자의 모습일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화해는 하나님 앞에 나를 내려놓는 또 다른 의미의 예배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감정, 나의 판단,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따르기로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드리는 예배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화해와 마찬가지로 예배는 하나님 앞에 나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을 때만, 할 수 있을 때만 내 마음, 내 시간, 내 정성 들여서 해보려고 노력합니까? 아니면 내가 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매달리며 발버둥치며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입니까? 예배자로 살겠다면서 언제까지 내 생각으로 포기만 하고 내 생각으로 회피하는 데만 그치시겠습니까? 문제가 찾아오면 우리는 내 판단으로 생각해보고 안 될 것 같으면 늘 쉽게 포기합니다. 하고 싶은 만큼만, 할 수 있는 만큼만, 그 정도만 하고 살기로 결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준 믿음은 그 정도 수준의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라고 말하면서 왜 나는 항상 일하시는 하나님의 한계를 내 뜻대로 규정하고 그 한계 속에 하나님을 가둬놓기만 합니까? 하나님을 그 한계 속에 가둬놓으니까 우리는 기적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나는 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되게 하셨구나라고 고백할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 자기를 포기하기보다 자기 앞에 하나님을 포기시키는 일들로만 가득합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 같습니까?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 엎드려서 구하는 것은 없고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만큼만, 이 정도만 내가 할게요. 그러니 하나님은 내 삶에 더 이상 개입하지 마세요. 내 삶에 불가능해 보이는 일은 도전도 하지 않을 거니까 하나님 가만히 계세요. 애초에 될 일이 아니니까 하나님은 나서지도 마세요. 그런 마음으로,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진 않냐는 말입니다. 내 일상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없애기만 하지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된다고 매달려 본 적은 없습니다. 친구와 관계가 깨졌으면 하나님, 불가능해 보이는 이 일을 어떻게든 좀 해결해 주세요. 내 안에 부족한 사랑을 좀 넘치게 채워주세요. 엎드려 기도하기는커녕 하나님 간섭하지 마세요. 이 일은 내 마음대로 할 거니까 하나님 가만히 계세요. 마음을 먹고 기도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기적이 일어나겠습니까? 이 일은 비단 화해의 문제에서뿐만 아닙니다. 우리 삶의 모든 문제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시험 기간이든 수련을 앞둔 여러분들의 마음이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안 필요하십니까? 수성고에서 입시하기가 그렇게 힘들다는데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이 안 필요하냐는 말입니다. 신앙생활을 해나가는데 생동감은 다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살고 있는데 하나님이 안 필요하십니까?
내 신앙은 이제 다 식어버린 것 같은데 왜 가만히 있습니까? 어떻게든 하나님 앞에 엎드리려고, 어떻게든 은혜 없으면 못 살겠다고 매달리고 하나님 앞에 도와주시는 게 필요하다고 간절히 기도해도 모자랄 판에 왜 하나님을 찾지 않냐는 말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간절히 붙잡을 수 있는 시간이 무엇입니까? 수련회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수련회는 시간이 남으면 겨우 가서 친구들이랑 놀고 오는 그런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여러분들의 인생을 걸고 매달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일 년 중에 얼마나 하나님과 독대하십니까? 진지하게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번 한 주 동안 내가 릴스 보고 유튜브 보고 흘려보낸 시간들을 한번 생각해 보란 말입니다. 수련회를 왜 한 달 전부터 광고하는 줄 압니까? 미리 준비하라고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수련회 다녀오면 학원 숙제가 밀린다고요? 여러분, 수련회 가기 전에 학원 선생님께 얘기해서 학원 숙제 미리 주십시오. 내가 수련회 가기 위해서 이 숙제 미리 하고 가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있습니까? 릴스, 유튜브 보는 시간들은 빼서 하나님께 삼 박 사 일 집중해야 되니까 내가 그 시간 먼저 공부해야겠다 생각해 본 친구들이 있습니까? 숙제가 많다고요? 그렇게 숙제가 많은데 왜 친구들이랑 놀 건 다 놀고 잘 건 다 자고 핸드폰 할 건 다 하면서 수련회는 못 간다라고 말하는 겁니까? 부모님이 가지 못하게 막습니까? 너무너무 가고 싶어서 가기 전날까지 엎드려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진짜 가야 하면 간절함을 드려야죠. 교회 선생님, 강도사님, 하물며 담임 목사님, 내 수련회 좀 갈 수 있게 도와달라고 해본 적 있습니까? 같이 기도하면서 얘기해야 될 거 아닙니까? 도대체 여러분들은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치러야 될 입시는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 왜 남은 인생의 전부를 책임져 줄 하나님을 만날 시간은 중요하게 여기지 않냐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발 제대로 예배하십시오. 예배는 나한테 하나님을 맞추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나를 맞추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움직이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가장 완벽한 그림을 갖고 계신, 계획을 갖고 계신 하나님께 나를 맡기는 것입니다. 불안하십니까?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내 삶에 문제가 일어날까 걱정되십니까? 해결해 줄 수 있는 하나님께 엎드리십시오. 금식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밤을 새서라도 기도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있는데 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진 않고 기적을 경험하진 않으면서 그저 그런 신앙으로만 살아가려고 하는 것입니까? 삶의 우선순위도 조정하고 하나님께 나를 먼저 맞춰보고 하나님께 나를 맞췄더니 내 삶이 이렇게 변화되는구나, 기적을 경험해야 할 것 아닙니까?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문제를 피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고 관계의 문제도 마찬가지라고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문제가 없기를 기도하지 말고 문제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늘 기억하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또 더 나아가 문제가 생기면 가만히 두거나 피하려고 하지 말고 직면하고 하나님 도와달라고 엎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관계의 문제, 입시의 문제, 진로의 문제, 모든 문제 가운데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 일해 주세요. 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깨어진 모든 관계를 만지시고 화해의 기적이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또한 여러분, 마지막으로 기억하십시오. 예배는 내 삶의 가장 중요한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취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내 생각, 감정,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따라가기로 결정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십시오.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손을 붙잡고 행해 가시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줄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